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은 삼 학년 일 학기 육 단원 분수와 소수에서 분수에 대해 배워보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분수가 무엇인지 알아보았는데요. 배운 내용이 기억나지 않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띄워드리는 영상을 보고 복습해주세요. 이번 시간에도 분수와 관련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책은 백십육 쪽입니다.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십육 쪽 분수를 알아볼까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일 번 남은 부분과 먹은 부분은 전체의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 그림을 보니 슬기와 지혜, 도영이가 먹거리 체험 장소에서 음식을 사 먹고 있습니다. 슬기는 샌드위치를 사고 있고 지혜는 주스를 사 먹은 것 같습니다. 판매하는 분께서 와플은 반만 남았고 초콜릿 케이크는 네 조각으로 나누어 팔았는데 이제 한 조각이 남았어요 라고 말씀하셨고, 도영이는 그럼 전체는 어떤 모양이었을까 하고 궁금해하고 있네요. 지혜는 자신이 먹은 주스를 보면서 먹은 양은 어떻게 말해야 하지? 라고 하며 궁금해하고 있네요. 이번 시간에는 이런 음식들의 남은 부분과 먹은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면 전체의 얼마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슬기의 샌드위치와 지혜의 주스에서 전체에 대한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슬기는 샌드위치를 이만큼 먹고 이만큼이 남았고, 지혜는 주스를 이만큼 마시고 이만큼이 남았습니다. 그림을 보고 샌드위치와 주스의 남은 부분과 먹은 부분은 전체의 몇 분의 몇인지 각각 분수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풀어보세요. 다 했나요? 먼저 샌드위치의 남은 부분과 먹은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분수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전체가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샌드위치에서 전체는 무엇일까요? 네, 전혀 먹지 않은 샌드위치 한 개가 전체겠죠? 그럼 남은 부분은 전체의 몇 분의 몇일까요? 우선 샌드위치 한 개를 똑같이 넷으로 나누었으니 분모에는 사를 쓰고 남은 부분은 한 조각이니까 분자에는 일을 쓰면 남은 부분은 전체의 사분의 일입니다.
다음 먹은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면 전체를 넷으로 나눈 것은 같으니까 분모는 사로 같고 먹은 부분은 세 조각이니까 분자는 삼이므로 먹은 부분은 전체의 사분의 삼입니다. 다음 주스의 남은 부분과 먹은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주스에서 전체는 무엇일까요? 네, 컵에 가득 찬 주스를 전체로 보아야겠죠? 그럼 남은 부분은 전체의 몇 분의 몇일까요? 전체가 다섯 칸으로 똑같이 나누어진 것 중에 두 칸만큼이 남아있으므로 남은 부분은 전체의 오분의 이입니다. 다음 먹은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면 전체를 다섯 칸으로 나눈 것 중에 세 칸만큼을 먹었으므로 먹은 부분은 전체의 오분의 삼입니다. 남은 부분과 먹은 부분을 분수로 나타낼 때 전체를 몇으로 나누었는지는 같기 때문에 분모는 같고 남은 부분과 먹은 부분의 분자를 더하면 분모와 같다는 것도 알 수 있네요. 다음은 교과서 백십칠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물음에서는 부분을 보고 전체를 그려보라고 하는데요. 와플과 초콜릿 케이크의 남은 부분을 나타내는 그림과 분수를 보고 전체를 그리는 문제입니다. 전체 모양을 자세하게 그릴 필요는 없고 전체적인 모양만 선으로 간단하게 그리도록 합시다. 영상을 멈추고 와플과 초콜릿 케이크의 전체 모양을 그려보세요. 다 했나요? 먼저 와플은 전체의 이분의 일만큼이 남아있으니 반이 남은 것이므로 전체를 그리려면 똑같이 반을 그리면 됩니다. 다음 초콜릿 케이크는 전체의 사분의 일만큼이 남아있으니 전체 초콜릿 케이크를 네 조각으로 나눈 것 중 한 조각이 남은 것이므로 전체를 그리려면 지금 조각과 똑같은 조각이 세 조각 더 있어야겠죠? 다시 말해서 사분의 삼만큼을 더 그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 모양으로 세 조각 더 그릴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세 조각만큼의 자리를 그리면 전체 모양을 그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번 색칠한 부분과 색칠하지 않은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어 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전체를 똑같이 여섯 칸으로 나눈 것 중에 네 칸만큼 색칠하고 두 칸은 색칠하지 않아서 색칠한 부분을 나타내는 칸에 육분의 사가 써있고 색칠되어 있지 않은 부분을 나타내는 칸에는 육분의 이가 써 있습니다.
다음 두 그림도 첫 번째 그림과 같이 색칠한 부분과 색칠하지 않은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해보세요. 다 했나요? 두 번째 그림은 전체를 넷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 두 칸은 색칠하고 두 칸은 색칠하지 않았으므로 색칠한 부분은 전체의 사분의 이이고 색칠하지 않은 부분도 전체의 사분의 이입니다. 다음 세 번째 그림은 전체를 아홉 칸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 여섯 칸을 색칠하였으므로 색칠한 부분은 전체의 구분의 육이고 색칠하지 않은 부분은 아홉 칸 중에 세 칸이므로 전체의 구분의 삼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삼 번 문제입니다. 주어진 분수만큼 색칠해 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주어진 분수를 보고 원과 사각형 모양의 분수만큼 색칠하는 문제입니다. 육분의 사와 삼분의 이는 전체가 이미 분모만큼 똑같이 나누어져 있어서 색칠만 하면 되고, 팔분의 오와 육분의 오는 전체가 나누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직접 똑같이 나누고 색칠해야 합니다. 영상을 멈추고 색칠해 보세요. 다 했나요? 먼저 원을 육분의 사만큼 색칠하겠습니다. 분모가 육이니까 전체가 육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은 확인했고, 이제 사만큼 색칠해야 하니까 네 칸을 색칠하면 되겠죠? 다음 원도 삼분의 이만큼 색칠하겠습니다. 분모가 삼이니까 전체가 삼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확인했고, 이제 이만큼 색칠해야 하니까 두 칸을 색칠하였습니다. 다음 사각형을 팔분의 오만큼 색칠하겠습니다. 사각형을 똑같이 팔로 나눈 것 중에 다섯 칸을 색칠해야 하는데요. 전체를 똑같이 팔로 나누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선생님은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그 다음 다섯 칸을 색칠해서 팔분의 오를 나타내었습니다. 다음 마지막 사각형을 육분의 오만큼 색칠하려면 전체를 똑같이 육으로 나눈 것 중에 다섯 칸을 색칠해야 합니다. 여섯 칸을 나누는 방법은 많지만 선생님은 이렇게 나누었고, 전체 여섯 칸 중 다섯 칸을 색칠해서 육분의 오만큼 색칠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그림을 보고 전체에 대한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거나 분수를 보고 그림으로 나타내 보기도 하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한 후에는 수학 익힘책 칠십육 쪽에서 칠십칠 쪽을 풀고 수업 내용 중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은 다시 보며 복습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